수학하 풍산자 1등급 유형에서 순열과 조합 1% 도전하기 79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제 학술 대회에 A, B, C 나라 학자 이제 몇 명이 참석을 하는데 이제 좌석에 앉는 방법의 경우의 수를 보는 문제야. 그리고 여기 안에 이제 조건이 있는데 같은 행에 같은 나라의 학자가 앉지 않는다고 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옆에 못 앉는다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같은 열에는 바로 앞뒤에 같은 나라의 학자가 앉지 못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연속해서 못 앉는다는 거죠. 이렇게 1열에 있을 때 이렇게 A, A 이런 식으로 못 앉는다는 거죠. 자, 다 조건은 같은 나라의 학자가 같은 열에 앉을 경우 나이가 많을수록 단상에 가까운 자리에 앉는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우리가 만약에 1열에 A 두 명을 배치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얘가 더 나이가 많아서 앞에 앉는 게 자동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순서를 고려할 필요가 없다. 이걸 의미하죠. 자, 조금 복잡한 경우의 수 문제를 볼 때 먼저 큰 틀을 정하고 그 큰 틀이라는 게 이제 여러 개 중에 한 가지의 예시인 거잖아, 결국. 여러 개 중 하나의 예시. 그래서 그 큰 틀이 몇 가지가 나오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이제 가지치기를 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세세한 경우의 수를 세워준 다음에 이런 가지들은 결국에 다 곱하는 게 경우의 수 문제죠. 그럼 여기에서 큰 틀이라고 하면 먼저 지금 이렇게 A 나라가 3명 있고 B 나라 2명인데 C 나라 3명 이렇게 있으니까 인원수가 많은 애 먼저 고정을 시켜줘요. 그러면 A 나라를 먼저 어떻게 고정을 시킬까를 생각을 해보면 A 나라 학자를 이렇게 1열에 2명을 앉힐 수가 있고 1명을 앉힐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큰 틀이지. A 나라를 1열에 2명을 앉힐 것이냐 아니면 1명을 앉힐 것이냐. 이제 1열에 만약에 2명을 앉히면 당연히 2열에는 이렇게 1명이 앉게 되고 1열에 1명을 앉히면 2열에는 이렇게 2명이 앉게 되잖아. 이게 여기서 이제 가장 큰 틀이야. 그러면 우리는 여러 개 중 한 가지 예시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2를 곱하면 되겠죠? 그냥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생각을 해볼 거야. 자, 우리한테는 마지막에 2를 곱해야 되는 거를 이제 잘 기억을 해놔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1열에 2명을 앉히는 것도 이 다음 큰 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얘네들이 같은 열에 바로 앞뒤에 같은 애가 못 앉는다고 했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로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1, 3 배치, 그 다음에 2, 4 배치, 1, 4 배치. 그치? 이렇게 띄엄띄엄 앉히려면. 자, 그러면 여기에다 우리가 마지막에 2를 곱해야 되는 걸 까먹으면 안 되니까 1열에 A가 안 잘리나요? 네. 2명 앉을 때. 자, 두 가지 중 한 가지 예시라고 할게. 라고 먼저 제일 크게 쓰고 이제 마지막에 곱하기 2 하는 걸 까먹으면 안 되니까 볼게요. 자, 1열에 A가 2명 앉을 때요. 이제 크게 세 가지 틀이 나온다고 했어요. 자, 1, 3 배치가 있고요. 1, 3 배치라고 하면은 A 어떤 나라, A 어떤 나라. 자, 그 다음에 1, 4 배치가 있고 2, 4 배치가 있죠. 2, 4 배치 먼저 쓸게. 그 다음에 1, 4 배치가 있죠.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틀이 나오는데 지금 이 안에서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봤을 때 이번에는 여기 이제 자리에 C를 배치를 시킬 거야. C를 두 명을 배치시킬 수도 있고 한 명을 배치시킬 수도 있죠. 그럼 C를 두 명을 배치시킨다고 생각을 해보면 A, C, A, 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남은 애들이 누구냐면 A 한 명이랑 C 한 명이랑 B 두 명이에요. 자, 그럼 이제 인원이 많은 애부터 항상 배치를 생각을 해주자고 했잖아. 그러면 이제 2열에 있는 B를 생각을 했을 때 B가 아까 이제 그 같은 나라 학자가 같은 열에 앉을 때는 1, 3 배치랑 2, 4 배치랑 1, 4 배치만 있을 수 있다고 했어. 그럼 B가 만약에 여기서 1, 3 배치 이렇게 된다면 B가 이렇게 된다면요. 지금 C가 여기 자리 아니면 여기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같은 행에는 앉을 수 없기 때문에 B가 만약에 2, 4 배치를 한다고 해도 B가 이렇게 2, 4 배치를 한다고 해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서 이제 누군가가 A랑 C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A가 같은 행에 앉게 되니까 안 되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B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어떤 배치에 들어가야 되냐면 1, 4 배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B가 1, 4 배치를 해야만 A랑 C랑 이렇게 1열에 있는 애들이랑 반대로 A, C 이렇게 앉아야만 이게 성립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의 수, 이제 틀을 잡았고 이제 경우의 수를 세어보면요. 자, 제일 먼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A 나라 학자 3명 중에 1열에 앉을 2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먼저 생각을 해줘야 되죠. 이렇게 이런 대형으로 앉을 때. 그러면 3C2예요. 자, 그 다음에 뭘 생각해야 되냐면 지금 C도 1열에 2명을 뽑아놨기 때문에 C 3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줘야겠죠? 자, 이거 A 뽑기였고 이거 C 뽑기였고 1열에 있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애들을 이거 경우의 수 한 가지밖에 안 나왔잖아. 남은 애들 이렇게만 배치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그냥 1이죠? 2열은? 여기에서 이런 애들의 순서는 생각을 해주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했던 게 나이가 많은 애가 자동으로 이렇게 앞에 앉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자리 바꾸는 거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건 센 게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는 경우가 9가지가 나왔죠. 이거는 언제가 9가지가 나온 거야? C를 1열에 2명을 고정시킨 게 9가지가 나온 거죠? 그러면 이제 C를 1열에 1명 놔둔다고 하면 C가 1열에 1명 앉는다는 거는 이렇게 됐거나 아니면 혹은 그 반대 A, B, A, C 이렇게 앉을 때겠죠? 자, 이러면 남은 인원이 A랑 그 다음에 C 둘이랑 B 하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많은 인원을 먼저 세라고 했으니까 이제 C 두 명을 2열에 배치를 시킬 때 지금 또 1, 3 배치, 2, 4 배치, 1, 4 배치가 있다고 했죠. 자, 근데 여기서 2, 4 배치는 안 된다. 무조건, 그치? 2, 4 배치는 여기 얘랑 같은 행에 앉게 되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러면 1, 4 배치랑 이렇게 1, 4 배치랑 지금 이거 2열이에요. 2열을 여기 이렇게 네모 칠게. 그 다음에 2, 아니 1, 3 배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남은 A, B를 자리를 배치를 시킬 때 A, B가 여기가 A, B, A가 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B, A 이렇게 오거나 아니면 여기가 이제 또 B가 오면 안 되니까 A, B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거 정리를 해보면 자, 이것도 이 경우의 수도 처음부터 자, 3C2 여기서 2는 1열에 A 2명 뽑은 거, 그리고 C 고르는 거 3C1, 그리고 1열에 B 고르는 거 2C1이죠? 두 명 중에 1열에 올 B를 고르는 거. 이제 B 뽑기가 되는 거고 C 뽑기가 되는 거고 A 뽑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경우에 대해서 2열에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됐었죠? 이렇게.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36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C가 여기 앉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남은 애가 여기서 여기까지 경우의 수 했을 때 역시 이제 3C2 이거 A 뽑기, 그 다음에 여기서 B 뽑기 2C1, C 뽑기 3C1 여기까지 이제 1열에 정해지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고, 이제 2열을 생각을 해볼 때 지금 이제 남은 인원 A하고 B하고 C 두 명이 있죠. 자, C 먼저 C 배치한다고 한다면 C를 1, 3 이렇게 배치시키거나 1, 3 배치밖에 없겠죠. 왜? 2, 4 배치는 여기 C랑 같은 행에 있게 되니까 안 되고 1, 4 배치 역시 얘랑 겹치니까 안 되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고정시켜 놓고 지금 남은 A랑 B를 해야 되는데 B가 여기 앉으면 안 되니까 A, B 이렇게 하면 한 가지밖에 없죠? 지금 이제 2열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그럼 우리는 1열만 제대로 경우의 수 했으면 2열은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의 수 18가지. 이 모든 경우의 수가 9가지, 36가지, 18가지가 나온 게 지금 이 배열에서 나온 경우의 수죠? 두 번째는 이거랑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한번 직접 해보고, 자, 세 번째 경우의 수 볼게요. 두 번째는 이 경우의 수랑 사실 똑같아. 자, A가 1, 4 배치로 앉았을 때, 자, B, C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고 아니면 반대로 앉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크게 또 두 가지가 있겠죠. A, C, B, A 이렇게 앉는 경우의 수. 자, 그럼 먼저 이거를 먼저 여기 1열까지를 한번 경우의 수 계산을 해보면, 자, 역시 이제 3명 중에 1열에 앉는 A 뽑기 3C2, 그리고 이제 1열에 B 앉는 거 2C1, 1열에 C 앉는 거 3C1, 그리고 나서 이제 2열에 앉는 경우의 수 세줄 건데 2열에 앉을 때 지금 이 남은 인원이 C가 2명이기 때문에 C를 먼저 배치를 생각을 해줄 건데 C가 배치가 1, 3 배치 안 되잖아. 2, 4 배치랑 1, 4 배치만 되죠. 그러면 C를 이렇게 이게 2열 C 이렇게 앉았을 때 A랑 B는 반드시 여기 B가 앉으면 안 되니까 여기 A, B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C가 1, 4 배치 말고 2, 4 배치를 했을 때 2, 4 배치를 했을 때 남은 이제 A, B를 여기가 B 앉아야 되고 여기가 A 앉아야 되겠죠? 자, 정리해주면 지금 1열에 나오는 경우의 수, 1열에 앉는 경우의 수에다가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 나왔으니까 곱하기 2. 여기 이제 2열에 앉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앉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지금 여기서 A 1열에 앉는 경우의 수가 3C2 곱하기 이제 C 3C1 곱하기 B 2C1 여기까지 1열에 앉는 경우의 수인데 여기에서 지금 C가 두 명을 배치시킬 때 1, 4 배치 혹은 1, 3 배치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 2열 중간에 배터리가 나가는 마음 아픈 일이 있긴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더 깔끔하게 모든 경우의 수를 정리를 해놨고 아까 이제 여기까지 했거든요. 이번에 A, C, B, A 배열에서는 이제 A를 뽑는 거 3개 중에 2개 뽑기, 그 다음에 C 뽑는 거 1열에 3C1, B 뽑는 거 2C1 여기까지에 대해서 이제 행이 겹치면 안 되니까 이제 C가 1, 4 배열이랑 1, 3 배열이 있죠. 이 A, C, B, A에 대해서 각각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서 이제 2열에 있는 경우의 수 두 가지를 곱해주면 36가지가 되는데, 그럼 이번에는 이제 A 땡땡 A 배열에서 그래서 36이랑 36까지 해서 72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땡 A 땡 A 배열에서 63가지, 첫 번째 배열에서도 63가지가 돼서 이 모든 경우의 수가 198가지가 되죠. 어떤 경우의 수가 1열에 A가 2명 앉는다고 가정하는 경우의 수가 198가지가 되는데, 우리는 이거 2열에 A가 2명 앉는 것도 가정을 해야 되니까 곱하기 2 해주면 마지막에 198 곱하기 2 해서 396가지가 되겠죠? 마지막에 깔끔하게 적은 거 확대해서 동영상 뒤편에 첨부할게요.